예.
우리는 외정 때부터 그 있었지.
아, 일정 때부터요?
일정 때부터. 예.
아, 아, 예,
오래 있었어. 홍성하이? 홍성하이도 바로 그거 있었지.
예, 예, 이, 그,
그 앞에 있어.
학교, 학교 앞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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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, 거기
그 앞에 학교 그 있어.
예, 예, 예.
있었죠, 그죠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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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렸을 때는요, 그죠?
홍성하이, 맞아. 예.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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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성하이 어르신이 홍윤표가 아니요.
예,
그래가지고 이 양반이 그 한 삼천 평 되는데, 밤낮 그건 밥마 가지고 이 밥 못 먹는다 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팔구사는, 그래가지고서는 지금 저게, 그 어디야?
예,
묵고 삼 묵고 삼천리
어, 삼천리 그쪽으로 그 이사를,
삼천리 공장 처리가.
응,
그, 그게 막 다락농이거든, 그 당시.
예,
그래가지고서는 그리로 이사를 갔잖아.
음,
그래가지고서는 홍성하이도 시의장 했지만은, 그래가지고 역공장 차려가지고 서문하다가, 어, 시청 그, 어, 바로 그 부지가 그 가수원이 우리 그 저게 원래 <clears throat> 우리 그 내 이제 백씨 이제 이 저게 이 큰아버지는 효자 신자 어, 백부님인데 또 경주에 또 삼릉 참봉했어요.
네, 예,
어, 삼릉 참봉은 아다라왕, 그 다음에 신덕왕, 경명왕, 그래가지고 삼릉 참봉도 이제 예, 하셨고, 그래가지고 이분이 아, 뭘 행가면은 이제 호산, 저 오곤, 저 일들 해가지고 외정 때 산림주사를 했어.
음,
어, 그래가지고 산림주사를 하면서 거기서 월급 탄 돈을 벌어가지고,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바로 시청 뒤에 그 야산을, 그러니까 이제 둘째가 우리 다행 아버지거든.
음, 예, 음,
그래가지고 동생인데다 연락을 해가지고 그게 막 또 동률입니다.
아, 거기서요?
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이 동네 산을 팔라 하는데, 그래가지고 형님, 어, 돈 여유가 있으니 돈 대라.
음, 음,
그래 아버지가 소개를 해가지고 시청 경찰서 이때 야산을 갖다가 막 이제 큰아버지가 돈 대가지고 그 야산을 다 샀어.
음, 음, 음,
사가지고 잘분 솔부대기 싹 개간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그 큰아들, 그 돌아간 이제 바로 맹주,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마누 그 맹주의 아버지, 그 바로 우리 종선 그 형님인데, 그래가지고 연태 형님 그 가손하고, 그 다음에 셋째 동생 경주간 연애 가손하고 두 형제 가손이 그게 막 매수가 돼가지고, 그래가지고서는 처음 이건 나라의 어명으로 인해 가지고 시청이 개청되니, 그래가지고 처음에 우리 큰아버지가 거기가 이제 터고사 재배를 하고 고사를 올리고 이랬어요. 그래가지고 그 일대가 업무지역으로 선정돼가지고, 그래가지고 동해시청하고 그 다음에 경찰서, 교육청, 그래가지고 바로 교육청 그 위에는 세관이죠. 세관은 옛날에 천국 일, 이 세관에는 그 전체 공동묘지야. 그 일대가 바로 세관 뒤에는 공동묘지라고.
거기가.
어. 그리고 공동묘지도 천국 일구 바로 그 산이거든. 어. 그렇다고.
거기도 거기도 그럼 그 동유지예요?
어.
거기도 그럼 천국 일, 이 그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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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이요?
예. 마가 동, 전체가 동률이. 어. 예. 그 당시에는 천국 일, 이는 그 집단 부락이 냉천인데, 어, 찰냉자, 샘천자, 냉천 동네인데, 그 집단 부락이 막 이제 그 한숨이 이제 그 어촌 기지를 해가지고, 그때는 그게 조그만 댄말 해가지고 갈게 그 저 이폰수리 한다 해가지고 그 이제 새치 같은 거, 어, 그 이폰수리 뭐 메가스를 넣어가지고, 어, 이제 고기를 갖다 이제 잡아 올리는 거, 그거 보고 이폰수리를 한다고.
이, 이폰슬이요?
예. 그래가지고 이제, 어, 어촌에서 이제 생산하고, 그리고 한참에 이제 그 찬물내기에 그 미역바위가, 찬물내기에 미역바위가, 어, 엄청나게 그 미역 포자가 말이요, 퍼져가지고, 그래가지고 모두 이제 펌프를 젓는 기관배를 해가지고 머구리들이 미역에 물 밑에 들어가가지고 미역을 채취하는 막 그런 이제 어촌 그 생활하는 그런 바로 집단 부락이요. 아.